자, 지금 오늘 날씨 바람 너무 많이 붑니다. 그래서 <laughs> 바람 따라 옆에 야, 옆에 집현난실 한번 와봤습니다. 자, 여기는 어딜까요? 예, 서부 경남 난연합회 회장님, 예, 댁을 또 저희가 급습했습니다. 자, 회장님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예, 잘생긴 얼굴 또 마스크를 가리셔갖고 또 보이도 안 합니다.
아이고, 참. <laughs> 무슨 또 그런 또 한, 한송한 말씀을.
<laughs> 예.
<laughs> 예, 반갑습니다.
<laughs>
작년부터 서부경남 난연합회 회장직을 맡고 있는 문성국입니다. 어, 요즘 코로나로 뭐 다들 힘드신데 어쨌든 간에 새해도 밝았고 다들 염원하시는 것들도 잘 이루어지시고 건강하시고 간에 두루 평안하시기를 빌어봅니다.
음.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자, 얼른얼른. 자, 보따리 한번 풀어보세요.
보따리 <laughs> 그렇게 뭐 명명품은 많이 없고 거진 뭐 다 두화목들하고 이 그 무명품들을 많이 뭐 배양을 하고 있습니다.
남보따리. 예. 예. 예.
음. 이게 뭐 이호종자 같은 경우는 이번에
야.
무명이고 삼반중투입니다. 삼반 아직 미개화고 뭐 아직까지는 뭐 열심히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이 뭐 배양에 좀 힘쓰고 있습니다.
음.
음. 작년 가을에 좋은 또 상도 주시고 해서 뭐 어쨌든 간에 뭐 예, 뭐 한국연합회에서 좀 좋은 상을 받았습니다.
어, 상 받았어요? 상 받은 거예요, 이거? 이, 아이고.
<laughs> 예,
<gasps> 아, 그렇구나. 여기서 그럼 요, 얘가 나온 거예요.
예, 예. 이제 한 육 년, 육 년 정도 지금 이제 배양하고 있습니다.
이놈에서, 어, 그렇게 얘가, 이,
호에서 이제 중투로
이게 산황이 돼, 이름이 산황이로, 아, 산황이에요?
예명으로 일단은 예, 예명을 이제 제가 그렇게 지어놨습니다.
아, 아, 예. 아, 진짜 멋지네요. 아, 멋집니다.
예. 이쪽에 복륜도 지금 뭐 착출한다고 조금 뭐 조금 고생을 해서 일단 복륜도 요렇게 이제 만들어 놨고, 예, 어, 나랑 다 같은 거거든.
음, 그렇지. 아이고야. 이거? 이 실물보다 제가 지금 못 찍는 것 같아요.
음, 난초가 조금 늘어져 보일 수도 있고, 예, 예, 다 거기서 다 분주된 겁니다.
어, 이 같은 산황이네요, 이게. 어, 여기 다 분주된 거.
예, 예.
아, 진짜 잘생겼다, 얘들이 지금. 아, 물론, 어이구야, 그렇구나. 이까지. 저까지.
이는 다 제아가 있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 어, 종자 번식을 지금 잘 하고 계십니다. 예, 예. 오, 진짜 예쁘네요. 예. 어이구야. 예. 예. 요거?
그건 내나 사나.
아, 같은 산홍이에요?
예, 예.
이야. 아니면 집, 아, 생일 선물로.
두 촉짜리 생일 선물로 그때 준 거.
이야, 부부간에도 난이 막 난을 선물로 주고 받고 하십니다. 이 집은 또.
이거 다 집사람 끼라 이래.
아, 여기가 다 지금 집사람 거라고 지금.
그리고
어, 얘도 얘도 산홍.
그건 산왕 복륜.
아, 그럼 여러 가지로 이게 삼반, 삼반 중투가 되놓으니까 이게 봉, 어, 이게 어디로 튈지 다양하게 지금 나오고 있네요.
이게 복륜하고 중투하고, 예, 예. 산반성이 되니까 이제, 어, 예.
참 매력적인 녀석이네요, 이 녀석이.
음, 음.
네. 자, 이건 뭐예요 또?
그거는 뭐 우리 일반적으로 말하는 사피 뭐, 뭐 형태의 난초인데, 예, 뭐, 예, 저 동네 형님한테 한 촉 분주 받아 가지고 지금 열심히 배양하고 있습니다.
서반사피. 오, 색감이 좋으네요. 동네 형님한테 한쪽 분주 받아서 열심히 배양하고 있답니다.
예.
예.
삼 번.
삼 반이고요. 이 삼, 이 삼 반 예쁘고.
예, 그거는 생강근 원본.
아, 생강금 원본이에요?
예.
야, 확실히 제가 몇 개월 전에 봤을 때랑 또 안목이 또 달라진 것 같아요. 아, 정말로 이제는 갖고 싶다는 생각이 막 듭니다. 이 서반은 또 뭐예요?
그것도 아직 이 개화인데, 예.
미개화, 산채출.
예, 예.
오이구, 꽃 나오겠는데요.
<laughs> 그렇지, 뭐, <laughs> 두드려 패가지고 저 벌겋게 멍이 들도록 만들어야죠.
<laughs> 때려잡으면 나올 것 같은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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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laughs>
네. 자, 이렇게 쭉 또 엄청 많습니다. 일단. 자, 이거는
무명 연녹 중투.
무명 연녹중투.
엽성도 좋고, 근데 아직까지는 탄력을 좀 안 받아서, 예.
음, 오, 예쁘다. 어이구야.
이제 우리 이제 전형적인 뭐 좀 입병 스타일이니까, 예.
예쁘네. 어, 예쁘다. 음,
다음에 좀 <clears throat> 그 뭐 이거 세력들을 좀 붙여서 배양을 해놔 놓으면은 전시 때 굉장히 좀 좋은 성적을 거두지 않을까.
음, 예, 예. 않을까?
어, 그거는 제가 그 많이 가지고 있는 종자들 중에서 요것도 내는 이제 그 산채 원본.
음, 음, 예.
예, 예.
원본이고.
이게 원래는 지금 이제 세력이 좀 안 좋아서 한번 데미지를 입고 지금 이제 세력이 많이 다운됐는데, 원래는 엽 자체가 일 점 한 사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원래 산채촉입니다.
음, 음. 아, 그래요? 그럼 세력 받으면 또 굉장하겠네요.
예, 예.
아, 이게 두한목들이 지금 뒤쪽,
두한목들은 뭐 한 칠백 화분 정도 제가 가지고 있는 걸로 그렇게 대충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어이구.
근데 뭐 개화된 것도 있고 미개화들도 있고.
어, 이제 두화로 올라온 녀석들도 있고, 예.
예예. 화정이라고 적어 놓은 이 종자들이 약 한 삼백 분 정도 되는데, 이제 요거는 예예 이거는 이제 자색 두화.
예. 예. 삼백 분. 예. 아, 자색 두화?
예.
그, 그 사진 있어요?
꽃사진은 예, 제 휴대폰에 있습니다.
예, 보내주세요. 낀가서, 예, 예, 낀가 드릴게요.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이제 뭐 복륜두화 샀는 거 그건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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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복륜 두화? 이게 또 꽃사진 있나요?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사진. 낀가서 복륜두화랍니다. 복륜두화. 복륜두화가 이렇게, 복륜두화를 이렇게 쭉 또 배양하고 계시고, 욕심이, 배양 욕심이 많으십니다. 자, 에란인의 덕목 중에 하나죠. <laughs> 난 욕심.
여기 있네. 꽃 복륜두화 일단은 음, 꽃이 음, 복륜두화
어, 복륜두화 지금 꽃 달았답니다. 어머나. 어, 복륜두화 되겠습니다. 자, 예쁘다.
어, 내방 내방 달아난 것도 있어요.
내방 달아놓은 것도 있고, 봄에 또 한번 털러 오겠습니다.
음. <laughs>
자, 또 자랑 또 하신답니다. 또. <laughs>
칠십 화분 정도를 그 산채를 했었는데, 제가 한 육 년 전에 난실에 이제 화재로 인해서 이 데미지를 좀 많이 입어 가지고 지금 난초 상태는 조금 안 좋습니다.
네. 오.
안 좋은데 뭐 그나마 지금 뭐 그 다 뭐랄까 뭐 다 이 종자를 뭐 일단은 이렇게라도 건지 가지고 지금 이마침이라도 자라준 게 굉장히 난초한테 고맙고, 작년 같은 경우 이제 여기 무지 무지 쪽에서 꽃을 달았었는데 이제 삼반 호두화를 봤었고, 원래 산채 자체는 뭐 아시다시피 뭐 두화목입니다.
음, 음.
두화목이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변이, 예, 예, 두화목이고, 음.
네. 오.
예, 이제 그래서
그렇네요. 어.
올해 이제 작년이지요.
음.
이제 그 중에서 이제 중투가 이렇게 이제 나왔습니다.
아, 이게 저종자에서 이렇게 나온 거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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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이 세력은 좀 안 붙어서 뭐,
야, 난속은 모른다, 진짜. 안 붙어도 일단은 그림이 그려지는. 야, 중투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이런 거 보면, 예,
아직은 뭐 좀 화재에 그 데미지가 있어 가지고, 예, 예, 좀
있어서 그렇지 세력 받으면 또 어떻게 달라질지는 아무도 몰라요. 자,
요것도 보면 여기 호가 들었거든. 어, 확대를 해야 됩니다.
어, 오케이.
얘는 같은 종류인데, 예, 자, 보여.
어, 들었다. 저 봅니다, 이제. <laughs> 저 봐요.
<laughs> 음,
이, 어, 호 들은 거 보이시죠, 여러분?
음,
아, 이게 호로 들어와서 세력 받으면 중투로.
중투로.
어우, 재밌는 녀석일세. 음, 나는 근데 이 맛에 하는 것 같아요. 산채는 특히나.
그렇지.
그죠?
예, 예.
야, 집집마다 진짜 명품 아닌 게 없고. 야, 집에 다 있습니다. 산에도 있지만 요새는 예, 집에 많습니다.
<laughs> 요즘은 집에 많지 뭐. <laughs> 산에보다는 뭐.
네. <laughs> 그래도 이렇게 막 구경시켜 주셔서 함부로 이 개방하고 하진 않, 않으신데 보통 이렇게 개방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뭐 다른 것들은 다 뭐, 뭐 그만 그만 합니다. 뭐 다 뭐 구함.
이 가진 자의 여유 좀 보세요.
예.
다 다른 거 다 고만고만하답니다. 제가 보기에는 하나같이 사연이 많은데. 자,
좀 있다가 이제 세월 조금씩 지나면서 결과들을 또 이제 우리 당주님한테 또 제일 번으로 또 소개할 수 있는 또 기회를 주신다면은 제가 또 열심히 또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예, 음. <laughs> 아이고, 꽃피면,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새해 소망 한마디로 말한다면, 뭐, 가라!
코로나 가라! 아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